천경에 장착된 레이더는 약 삼천여 개라고 합니다.
표적 탐지부터 사격 제원 획득까지 걸리는 시간은 겨우 오 초에서 십칠 초 사이가 된다고 합니다.
능동이라는 거 들어가게 되면 AESA, 그 다음에 수동은 PESA라고 합니다. 이 AESA라는 것은 뭐냐면 거북이 등딱지가 여러 가지에 있는 그 규모가 딱딱딱 붙어 있는데 이게 하나씩 다 움직여요. 그래서 radar of radars의 어떤 개념이 충족돼서 일부가 고장나더라도 계속해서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방산.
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웨폰을 파헤치는 시간, 리얼 웨폰 K!
리얼 웨폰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 같지 않습니까?
뜬금없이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제가 표현을 한 겁니다. 오늘의 힌트입니다.
지켜보고 있다! 하늘에서. 아, 하늘의 거울, 천경이군요.
맞습니다. 하늘의 탐정 대포병 레이더 투 천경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천경처럼 리얼웨폰 K를 늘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제작진이 더 큰 힘을 낼 수 있도록 KFN 플러스와 리얼웨폰 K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근데 의외로 대포병 레이더가 생각보다 늦게 나온 무기 체계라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의외로 대포병 레이더가 기술 가운데 되게 어려운 부분이라서 가장 늦게 발전한 기술 중에 하나거든요. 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는 이제 포가 떨어진 그 구덩이의 형태를 살펴보거나 소리가 이제 날아오는 방향이 있잖아요. 그 방향과 거리를 가늠하는 청음법으로 예측을 했는데, 이를 위해서는 안 들리게 되면 적진까지 들어가서 목숨을 내 걸고 청음법을 이제 시연을 했죠. 그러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대공탐지용 레이더에서 우연치 않게 박격포탄 궤적이 잡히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포병 레이더의 기틀이 만들어졌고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처음으로 대박격포 레이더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실전 배치 운영되었지만 당시 기술력으로는 탄두의 어떤 역학적으로 그 탄두 곡선을 그려내기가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제 소요가 많지 않았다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 사이에 뭐가 나온다? 자주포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거의 특징은 뭐죠? 신속하게 발사를 하고 이동을 한 다음에 다시 발사하고 재방열을 하고 진지변환을 하고 하기 때문에 적의 화포를 찾기 위해 대포병 탐지 레이더의 개발이 이제 더 요구가 됐고, 이로 통해서 대포병 탐지 레이더가 이제 전력화가 된 것이죠. 초기 대포병 레이더들은 아날로그 방식으로 적의 포탄을 탐지하더라도 처리하는 방식이 매우 느렸고 다중표적 추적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휴즈사의 에이엔티피큐 삼십육, 그 유명한 파이어 파인더가 나오면서 대포병 레이더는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적 장사정포를 타격하기 위한 대화력전 개념이 도입이 되면서 TPQ 삼십육 삼십칠 파이어 파인더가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되면서 우리도 본격적으로 대포병 탐지 레이더를 가지게 됐는데요. 하지만 당시 도입된 에이엔티피큐 삼십육과 삼십칠은 예산 부족으로 성능 개량이 안 됐고 전자전 능력도 거의 없는 등 주한 미군이 가지고 있던 에이엔티피큐 삼십육, 삼십칠과는 외형은 비슷하지만 성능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대화력전은 원래 주한 미군과 함께 수행을 하고 있었는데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가 이천십이 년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육군은 대화력전 임무를 완벽히 수행하기 위해선 신형 대포병 레이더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스웨덴 사브사의 아서 대포병 레이더를 도입을 하게 됐죠. 우리 군에 배치된 아서는 우리나라 특징에 맞춰서 아서 K형을 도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대포병 탐지 레이더 일 사업입니다. 그와 더불어 이천십일 년부터는 탐지를 해야 되는 대상이나 범위의 확장에 대한 수요가 있어서 국산 대포병 레이더 개발에 들어갔는데요. 이것이 대포병 탐지 레이더 이 사업이 됩니다. 대포병 탐지 레이더 이 사업은 이천십일 년 연구 개발을 시작을 했고요. 이천십오 년부터 시제품들에 대한 개발 시험 평가 및 운영 시험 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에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게 되고요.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양산이 시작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육군 전 군단 및 서북도서 주둔 부대의 전력화까지 완료가 됩니다.
천경이라는 이름은 단군신화에서 환웅이 환인에게 하사받은 하늘의 거울에서 이름을 딴 것입니다. 천경의 안테나가 가로 이 미터, 세로 삼 점 오 미터거든요. 딱 세우면 진짜 큰 거울 같은 느낌이고요. 커다란 거울이 적의 움직임을 꿰뚫어 보고 있다, 이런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적의 움직임을 꿰뚫어보는 하늘의 거울 천경, 탐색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탐색 방법이요, 어, 되게 간단해요. 딱 보게 되면 적의 화력 도발 가능성이 포착이 되면 해당 방향으로 대포병 레이더를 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공제선 상공으로 탐색빔을 계속해서 발사를 하면서 경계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적이 발사한 포탄이나 로켓이 레이더 빔을 통과하면서 십 초 내에 즉시 포착이 되고 레이더는 자동으로 추적빔으로 전환해 탄의 궤적을 계속 따라갑니다. 궤적을 역추적해서 발사 지점, 즉 적 화포 위치를 찾아내는 것은 물론 동시에 탄착 지점까지 예측을 해서 경보를 발령합니다. 그리고 발사 각도, 포구 초속, 포탄의 공기 저항력, 레이더 반사 면적 등을 이용해서 화포의 종류를 식별한 뒤에 찾아낸 정보를 씨포아이 체계를 통해 작전통제소와 대화력전 전담 부대로 전파합니다. 여기에서 씨포아이 체계를 통해 작전 통제소에 전파한다는데 이거를 쉬운 말로 야전에서는 포병 씨씨씨라고 합니다. 접수된 포대는 실시간으로 대응 사격을 개시해서 적의 발사 지점을 제압하게 되는 것이죠. 적이 전선에서 상당히 떨어진 곳에서 사격하더라도 우리가 대포병 레이더를 가동해서 포탄이 발사된 위치만 알아내면 불과 몇 분 안에 포탄을 퍼부을 수 있는 것이죠.
자, 스탈린은 포병을 전쟁의 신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 말도 여러 의미가 있더라, 여러 루머가 있더라고요. 스탈린이 한 얘기가 아니라 휘하의 장군이 했는데 스탈린이 훔쳤다, 이런 루머도 있습니다. 포병은 갖가지 종류의 강력한 화력으로 무장을 했으면서 또 동시에 가장 생존성이 취약한 병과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게 아마 대포병 탐지 레이더의 발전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스탈린이 포병을 전장의 신 또는 전쟁의 신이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그 뭐냐면 구공산권의 교리를 보게 되면 제파식 공격을 합니다. 일 제파가 가고 여기서 실패하면 이 제파가 가고 계속해서 밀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병력이 녹아나더라도 계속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다 구현되고 있죠. 그렇게 되면 그 병력을 엄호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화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동구권 국가에서는 다양한 어떤 국영의 포들이 많고 제대도 우리보다 훨씬 많게 함으로써 대량으로 화력 지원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무서웠기 때문에 이제 서구권 국가에서는 이거를 빨리 탐지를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전개하고 있는 우리 아군 장병들이 엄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결국에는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대량 화력전에 대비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대항 방법으로서 대포병 레이더가 나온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적이 포탄을 날리기를 주저하게 만드는 대포병 탐지 레이더 투 천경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하나의 차량의 발전기, 조작 통제반, 레이더 등이 모두 통합된 일체형 설계라는 것입니다. 천경 체계는 크게 레이더부 체계와 차량부 체계로 구성이 되는데요. 레이더부 체계는 안테나 세트와 발전기 그룹을 포함한 운영 쉘터 세트로 구성이 됩니다. 차량은 쉘터 아답터 세트에 잠금 장치를 적용을 해서 레이더 부를 장착을 했는데요. 차체는 케이 이삼구 천무와 같은 차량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동성과 야전 운영 능력 아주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작전을 할 때는 이 천경 차량 한 대와 예비 발전기 탑재 차량, 그리고 적의 표적을 획득했을 때 아군에게 정보를 공유하는 표적 분배소가 같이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운영 인원은 대형 차량 운전병 세 명, 레이더 반장 한 명, 레이더 운용관 한 명, 포대장 한 명, 레이더 소대장 한 명입니다.
천경 자체는 운전병 한 명과 천경 운영 인원 한 명이 기본 구성인데요. 천경 차량은 제어 패널이 자동화되어 있고 일체형 발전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운용자가 운전만 할 수 있다면 한 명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인구절벽 시대에 최적화된 무기체계네요. 천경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니 뭐니 해도 레이더에 있죠. 어, 여기에서 국내 최초로 개발한 면배열 능동 위상 배열 AESA 레이더가 적용이 됩니다. 면배열이라는 것은 평면형 패널 위에 수백 수천 개의 개별 송수신 모듈이 배열된 방식인데 거북이 등딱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천경에 장착된 레이더는 약 삼천여 개라고 합니다. 반도체 송수신 모듈이 고출력 송신 신호를 만들어 탐지하고 추적하는 건데요. 레이더 빔을 형성하는 이득 조절기와 레이더의 진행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위상 변위기가 내장되어 있어 안테나의 기계적 회전 없이 전방위 탐색이 가능합니다. 이게 뭐냐면 등딱지에 거북이 등딱지라고 했잖아요. 각 등딱지가 다 움직인다는 거예요. 스스로 다 하나씩 이렇게. 그리고 각 배열 소자의 위상을 조정해서 안테나 빔을 원하는 방향으로 조정하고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는 안테나 빔의 방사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에 대비하는 것이죠. 또 목표 탐지의 정확도나 여러 목표의 동시 대응 능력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포, 박격포, 로켓포는 물론 야포의 변종인 로켓 추진 사거리 연장탄도 구분할 수 있어 정확도가 상당히 높고요. 탐지 모드를 각도별로 확장해서 백이십 도, 구십 도, 육십 도 세 가지 모드로 할 수가 있고 거리별로 단거리와 장거리 두 가지 모드를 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각 모듈들은 모두 독립적인 성격을 갖고 있어서 수신기 수십 개가 고장나도 지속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하고 심지어 모듈 하나를 교체하는데 불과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제가 듣기론 임의의 방향으로 다른 전파를 발사를 해서 적을 교란하는 기능까지 있다라고 하던데요. 이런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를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었다니 아, 뿌듯합니다. 근데 능동 위상 배열과 수동 위상 배열의 차이점이 뭔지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 박사님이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는데요. 능동이라는 거 들어가게 되면 AESA, 그 다음에 수동은 PESA라고 합니다. 이거를 제가 거북이 두 마리로 제가 표현을 할게요. AESA 거북이는요, 등껍질에 이제 저희가 다 보면 바둑판처럼 되어 있죠. 오밀조밀한 조그만 그런 그 등딱지가 다 붙어 있는 거예요. PESA는요, 그게 좀 넓은 거예요. 널찍한 그런 등딱지가 다 하나씩 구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AESA 등딱지에는 각각에 있는 그 등딱지 하나의 모듈들이 신호를 보내고 받을 수 있는 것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상당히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제 폐사에 있는 등딱지에는 그 규모도 크다겠죠, 면적이요. 중앙에만 신호를 보낼 수 있는 게 있고 받는 것은 주변에 있는 다른 등껍질에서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이걸 다시 신호를 조립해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수동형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 AESA라는 것은 뭐냐면 거북이 등딱지가 여러 가지에 있는 그 규모가 딱딱딱 붙어 있는데 이게 하나씩 다 움직여요. 음. 움직여서 서로 다른 각도에서 들어오는 위협들을 감지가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요새는 드론이라는 위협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벌집 드론이 있죠. 예. 이제 군집 드론이라는 거 그런 것들을 여러 방에서 오는 것들을 다 감지할 수가 있는데 이 수동형 이제 레이더는 그게 할 수가 없겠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있는 이제 그 AESA 레이더에는 이 등껍질이 이제 그 구분이 많이 되어 있다 있죠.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가 각각의 레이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radar of radars의 어떤 개념이 충족돼서 일부가 고장나더라도 계속해서 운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PESA 같은 경우는 이제 송신기가 중앙에 있기 때문에 이것만 고장나게 되면 아예 자체를 못 쓰는 거예요. 이런 차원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전략적이고 전술적이고 기만 활동적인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새로운 어떤 위협인 드론 위협에도 이제 다 대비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도와졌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AESA와 PESA는 정확하게 구분할 수가 있고 단 하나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신호를 보내는 것과 받는 것이 하나가 되어 있다. 이건 AESA고 그런 것들 여러 가지가 같이 갖춰져 있다. 이건 AESA고 반대로 해서 보내는 것과 받는 것이 분리되어 있다. 근데 보내는 것이 일부밖에 안 되고 받는 것이 여러 개가 있다. 이것은 PESA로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아주 그냥 쏙쏙 이해가 되고요. 저희가 지금 거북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 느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겁나 빠른 거북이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천경에 적용된 신호 처리나 데이터 처리를 하는 소프트웨어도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야, 이 정도면 해외의 여느 대포병 레이더와 견줘도 손색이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네.
자, 말 나온 김에 우리가 썼던 기존의 대포병 레이더와 살짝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썼던 미국의 TPQ 삼십육 삼십칠이나 스웨덴의 아서 K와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레이더 방식입니다. TPQ 삼십육 삼십칠이나 아서 K는 수동 위상 배열 레이더였는데요. 어, 작동 준비 시간도 오래 걸리는 편이고요. 소자 하나라도 손상이 되면 임무 수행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천경의 경우 능동위상 배열 방식을 사용을 해서 즉각적인 레이더 빔 방사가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임무 투입이 빠릅니다. TPQ 삼십칠의 최대 탐지 거리는 약 오십 킬로미터, 아서 K의 최대 탐지 거리는 약 육십 킬로미터, 천경의 탐지 거리는 최대 칠십 킬로미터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태 기자님. 네. 왜 칠십 킬로미터까지 넓혔을까요?
아, 왜 그럴까?
케이 나인하고 연관이 있는 것이죠. 아. 케이 나인의 탄약이 계속해서 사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확장되면서 그거에 상응하는 탐지 기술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
자, 동시 표적 추적의 수도 아서케이가 최대 여덟 개였던 거에 비해서 천경은 동시에 최대 열세 개의 표적 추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분당 최대 백 개 이상의 표적을 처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표적 탐지부터 사격 제원 획득까지 걸리는 시간은 겨우 오 초에서 십칠 초 사이가 된다고 합니다. 운용 시간 역시 아서케이에 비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증대가 됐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시는데 레이더가 계속 켜서 운영이 되는 장비라고 알고 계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아서케이는 연속 운영 시간이 여섯 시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반면 천경은 연속 운영 시간 능력이 단독으로는 여덟 시간, 외부 발전 차량과 동시 운영 시에는 최장 열여덟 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천경 두 대를 교차 운영하면서 주 야간 및 기상 조건과 무관하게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지속 작전 운영이 드디어 가능해졌다라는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화생방 방호 장치와 전자보호 기능을 탑재해서 운용자의 생존성을 확보한 것은 물론이고요. 너무나 중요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달려야죠.
그래서 장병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임무 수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 하나 장점은 운영 모드와 훈련 모드가 있어서 별도의 훈련 체계 없이 레이더 체계만으로도 훈련과 실전 운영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특히 장비의 운영 방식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교육도 단 하루면 숙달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산화율도 굉장히 높다고 들었는데요.
네, 최초 양산시에 천경의 국산화율은 무려 구십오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덕분에 고장이 나도 신속하게 군수 지원을 할 수 있고 해외에서 들어오는 것보다 유지 정비 비용도 굉장히 절감돼서 경제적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
작년에 창정비 계약도 체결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무기체계의 창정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닙니까?
아주 중요하죠. 대포병 탐지 레이더는 현행 작전의 필수형 장비잖아요. 그래서 상시 가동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창정비가 중요한 이유는 장비를 항상 사용 가능한 상태로 유지해야 하고 임무 수행 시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가동률을 향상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고요. 창정비를 통해 고장을 조기에 발견하고 조치함으로써 고장 확대를 방지해서 장비의 수명을 연장해주는 목적도 있습니다. 정비 작업 전 고장을 탐지해서 필요한 부분만 정비함으로써 정비 비용을 절약도 하고 시간도 절약할 수 있겠죠. 이에 방위사업청은 천경의 창정비를 위한 시험 장비를 확보하고 정비시설과 설비를 구축하기 위해 작년도 오월 달에 엘아이지 넥스원과 창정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창정비 요소 개발을 추진함으로써 우리 군의 포병작전 능력 향상에 기여하고 외주 정비 대비 정비 예산도 크게 절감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군 요구사항에 대한 성능 개량 사업과 정확도 향상을 위해 소프트웨어 성능 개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최근 발생하고 있는 우러 전쟁이라든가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에서 대두되고 있는 소형 무인기를 그 위협을 탐지할 수 있는 multi-mission 레이더로의 성능 개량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만하면 다른 나라에서 굉장히 탐낼 것 같습니다. 들리는 소문 풍문에 의하면 동남아, 중동, 유럽 등 다양한 국가에 수출을 추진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와 대포병 탐지 레이더 투를 패키지로 해서 내놓으면 감시와 타격 통합 체계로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와 염원을 가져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을 적용한 탐지 정확도 향상과 무인 복합체계 구축 등을 위한 노력도 꾸준히 이어질 예정입니다. K방산 수출 리스트에 언젠간 이름이 오르지 않을까 저도 희망을 가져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기대할 것이 있는데요. 천경은 군단급 대포병 탐지 레이더인데 향후 사단에도 대포병 탐지 레이더가 운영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천경 기반의 국내 기술로 소형 경량화된 사단급 대포병 탐지 레이더도 개발 중이라고 들었는데, 이 사업은 노후화된 TPQ 삼십육, 삼십칠을 대체하기 위한 사업으로 표적 탐지 성능과 생존성이 향상된 사단급 대포병 탐지 레이더가 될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존재 자체만으로도 든든한 대포병 탐지 레이더 투 천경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멋지고 강한 K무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사 대 방산 강국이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